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기도하던 새벽 미명 시간, 만물과 사람들을 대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 듣고 주와 교제하며 간구하는 시간 주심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영광 받으시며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 삶의 치료와 응답과 기적의 시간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물 드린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받으시고 마음 드린 기도, 믿음의 기도를 응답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기도의 손을 들고 무릎을 꿇고 전심과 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종을 지켜주셔서 말씀 수종들게 하여 주시옵시며 우리를 찬양, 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지난주부터 새벽 기도하시면서 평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도 시간은 왜 기적의 시간이고 응답의 시간이고 치료의 시간이고 전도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고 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시간인가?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복을 주셨느냐 하면 예수 이름, 하늘과 땅의 권세가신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얼마나 성도에게 준 놀라운 복입니까? 아멘. 어, 우리가 유명하고 높은 사람 이름만 댈 수 있어도 굉장한 긍지를 가지는데 우리는 그런 이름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권세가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다. 이 놀라운 축복을 놓치고 사는 불행이 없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 이름은 사탄을 이긴 이름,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름, 능력으로 응답하신 이름. 그래서 기적이 일어난다. 기도할 때 전도의 문이 열린다. 사탄의 나라가 무너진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런 말씀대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고넬료라는 사람이 가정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 가정이 구원받았다는 의미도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날마다 만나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하시니라.
사십 일이 지난 이후 예수님은 비로소 놀라운 약속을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말씀을 언제 하셨다고요? 제자를 부르시고 금방 하신 것이 아닙니다. 공생애 삼 년 동안 중한 시기에 하신 것도 아니고 십자가를 지실 때 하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하신 것도 아닙니다. 부활을 경험한 제자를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이 매일 만나신 이후에 비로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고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은 예수님이 성령에 대한 말씀이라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성령을 말씀하시면서 기도의 응답에 대한 말씀을 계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합니다. 성령이 오실 것이다. 근데 예루살렘, 온 유대, 사도행전 팔 장에 하면 사마리아, 땅끝까지, 뭐 땅끝에 대한 의미는 상당히 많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생각은 지구가 둥글다 이렇게 느끼지 않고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땅끝을 스바나, 요즘 스페인, 아마 그쯤 가면은 이렇게 땅이 네모 반듯해서 바다가 빠지듯이 빠질 거다, 그런 개념이지만 요즘은 어, 더 넓어진 세상, 더 과학적으로 발달되어서 지구가 둥글다 이걸 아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거 굉장히 지식이 지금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땅끝이 어딘가? 예, 복음의 진료를 보니까 복음이 자꾸만 유럽으로 유럽으로 돌아가면서 미국을 돌아서 이제 아시아권에 오면서 자꾸만 어디로요? 모슬렘 쪽으로 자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은 땅끝이 오히려 유대가 아니냐, 이스라엘이 아니냐, 어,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사마리아와 땅끝 이방인이죠. 그러니까 고넬료는 이탈리아의 고급 군대 장교입니다. 그 이방인들의 이방인에게 복음이 증거되었다는 것은 초대교회 굉장한 사건입니다, 여러분. 어.
나중에 베드로가 유대인들에게 아, 나 그 고넬료 집에 가려고 그런 게 아니고 어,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내가 할 수 없이 갔다 이럴 정도로 변명할 정도입니다. 그 이방인에게 복음 증거된다는 건 우리가 생각할 때 아이고 그냥 선교 잘했구나 이런 정도가 아닙니다. 놀라운, 사실은 쇼킹한 사건입니다 이게. 그런데 그게 언제 일어나냐? 기도하는 고넬료와 기도하러 가는 베드로를 통해서 일어난 놀라운 사건인 줄 믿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탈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그게 이탈리아 이방인이죠. 그리고 백부장, 요즘 말하면 뭐 중대장인데 이탈리아의 중대장이니까 상당히 권력이 있고 고급 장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항상 기도하더니. 이방인인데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정말 희귀한 일이죠. 그리고 고급 장교, 로마의 녹을 먹고 있는 사람이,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로마인으로 볼 때 유대인은 천하잖아요. 그리고 그 천한 유대인의 종교를 믿고 경건해서 말씀을 듣고 특별히 항상 기도한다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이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가정이 복음화되어지고 전도자로 쓰임받는다는 건 최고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돈도 귀하잖아요. 명예도 귀하고 다 귀하지만 우리의 삶이 이 땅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삶이고 또 이 땅에서 가장 의미 있는 삶이 우리를 통해서 영원히 구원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제가 어떤 청년에게 그랬어요. 어떤 청년에게 뭐라고 말했느냐? 내가 살아보니까 세상에 좋은 일, 좋은 직업 참 많다. 선생님도 있고 의사 선생님도 있고 뭐 공무원이 돼서 백성을 섬기는 것도 있고 사업을 해서 많은 사람을 돕기도 하고. 그런데 이거는 내 생각이지만은 목사만큼 중요한 직분이 없더라.
목사는 돈 버는 직급도, 직분도 아니고 명예 있고 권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이 구원받고 살리고 변화되는 일인데 이것보다 귀한 거 없더라. 아멘. 제가 목사라서 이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아, 이건 지혜가 있다고 공부했다고 열심히 했다고 착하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주셔야만 되는 일이구나, 이 생각을 너무 많이 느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히 살고 구제하고, 구제한다는 말은 이웃을 돌아보고, 경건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지요. 구제는 뭐예요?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사랑을 가지고 잘 돌아보고 불신자에게도 잘 돌아보고, 우리 성탄절 기해서 불신자 구제하자. 얼마나 성경적입니까? 어제는 아멘 해주고 오늘 안 해주고 그래요. 얼마나 성경적이에요? 우리가 평소에도 고넬료같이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그래도 우리가 성탄절 예수님 탄생하는 날도 기억해서 불신자에게 사랑으로 나누자. 많이 참여하세요. 여러분 형편대로, 여러분 마음이 가는 대로. 그러면 여러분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또 구제하라는 말씀 때문에 이게 본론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고넬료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이 고넬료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보내사 은혜를 주신 거예요. 욥바라는 지역에 가죽 세공 무두장이 가죽 세공하는 집이 있는데 그 집에 내 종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다. 사람을 보내어 그 사람을 데리고 와서 말씀을 들어라. 너무 분명하고 선명합니다, 이 고넬료에게는. 그래서 고넬료가 어떻게 해요? 자기 집에 부하, 하인 둘과 부하 한 사람, 세 사람을 보냈어요. 찾아가서 고넬료, 고넬료 집에 찾아가는데 그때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구절에 보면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있을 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하나님은 이 하인 둘과 부하 한 명이 베드로를 찾아가는 그 시간과 베드로가 기도하러 가는 시간하고 이것까지도 세밀히 맞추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세밀히 만나는 사람, 그의 마음, 그가 하는 모든 일까지도 맞추시는. 다윗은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는 주님 그랬어요. 우리가 이 새벽에 와서 주님 영혼 구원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내가 만나는 사람 중에, 관계하는 사람 중에 구원받을 사람이 있은 줄 믿습니다. 그 기도 들으시고 세밀히 맞춰가시는 하나님. 베드로가 베드로도 물론 평소에 기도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여러분이 못 봐서 안 했다 하더라도 저는 할 말은 없습니다만, 그러나 고넬료 같은 사람도 항상 기도했는데 베드로도 항상 기도했겠지요. 그 기도하던 사람이 특별히 시간 정해서 기도하러 가면 벌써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셨습니다. 성도가 기도하러 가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내가 마음 중심을 오늘 새벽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다, 우리 세일교회가 모여서 기도해야 되겠다, 그 마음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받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할렐루야. 베드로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방인에 가서 만나지도 못하고 식사도 못하고, 유대인은 그러면 완전히 왕따 당하잖아요. 하나님이 아시고 하늘에서 보자기를 세 번이나 내려가지고 부정한, 유대인들은 부정한 그 음식 안 먹잖아요. 무슨 족발이라든가, 우리는 막 먹지만 이 족발, 닭 이런 거 먹으라. 하나님, 내가 부정한 거 먹지 않은 거 알지 않습니까? 내가 거룩하다는데 니가 왜 부정하다느냐. 그리고 베드로가 뭐 놓고 때 깨달은 거예요. 아, 부정한 사람들, 이방인에게 가라는 뜻이구나 하고 가서 복음 전했더니 온 고넬료 집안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이방인이 돌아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놀라운 사건이 이 고넬료가 구원받고 돌아온 사건입니다. 할렐루야. 사도행전 이 장에도 보니까 사십이 절에 전혀 기도에 힘쓰더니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많아졌다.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에도 바울 공동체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가다가 누굴 만났어요? 루디아라는 사람. 여인 중에 하나님이 마음을 다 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루디아의 마음을 여사 복음을 듣게 해서 그게 세워진 게 소위 빌립보 교회입니다. 여러분, 만나는 사람이 다 믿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마음 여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언제? 우리가 기도하러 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일하시고 준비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불신앙을 갖다주는 사탄의 권세가 깨뜨려지고 꼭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의 마음을 여신다는 걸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 얘기가 성경에 그랬잖아. 분명히 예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에 허공을 치는 같이 소리치고 고함치고 돌아갈 때는 안 믿고 멀쩡히 가지 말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시고 사탄의 나라 어둠의 권세가 깨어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시간이구나. 그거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중에 모든 불신앙이 떠나가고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여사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걸 믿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시. 아멘. 어. 하나님께서 한 영혼이 구원받고 돌아오는 게 얼마나 놀라울 일이니. 하나님은 온 우주보다 한 영혼을 귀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아멘. 예수님이 사마리아 성에 가서 수가라는 수가성의 여인을 만나잖아요. 왜? 한 사람. 근데 나중에 보면 한 사람이 아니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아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성경도 그렇고 저도 전도하면서 그런 사건들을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한 사람이 믿고 돌아오는데 한 사람이 아니고 그 뒤에 보면 가정이 돌아오고 자녀가 돌아오고 친구가 돌아오고 친척이 돌아오고, 과거에 보니까 한 사람 때문에요 스무 몇 명까지 돌아온 사람도 봤어요. 야, 성경 말씀은 정말 사실이구나, 살아있는 말씀이구나.
할렐루야. 어, 한 영혼이 귀중. 여러분 세리교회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중에 초청주의를 통해서 한 사람만 돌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시고 하늘에 잔치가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러면 한 사람만 돌아오면 이제 만족하겠네요. 그게 아니고 한 사람도 귀중하지만 할 수 있는 대로 우리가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많은 영혼을 초청하고 많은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걸 하나님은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한 사람이라도 더 복음을 전하고 구원하는 것이 교회의 일이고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자, 교회는 뭐가 교회라고 그랬어요? 건물이 아니고 우리가 교회래요. 따라서 우리가 교회다. 어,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아멘. 교회가 지어져 간다 하는 의미는 건축한다 그런 뜻이 아니라 한 영혼 영혼을 구원해서 그 믿, 믿지 않은 사람이 믿는 사람으로 자꾸 교회가 많아진 걸 교회가 지어져 간다 그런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 예수님은 건축자들의 버린 머릿돌로서, 예수님이 머릿돌이시고 우리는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하나의 벽돌과 돌과 같이 하나의 어, 그냥 손잡이와 같이 하나가 우리 하나가 세워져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세요. 기도하는 시간, 기도, 어, 기적의 시간이다. 기도하는 시간, 전도의 문이 열리는 시간이다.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다. 기도하는 시간, 축복된 시간이다. 할렐루야. 믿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고 기적을 주시고 치료하시고 응답하시고 전도의 문을 여시는 하나님 믿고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봅니다. 고넬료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항상 구제하고 기도하는, 기도하더니 하나님이 주의 사자를 통해서 온 가족이 믿고 구원받는 은혜와 복을 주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할 때 벌써 하나님은 그 시간을 맞추어서 고르넬리오 집에서 보낸 하인과 부하를 만나게 하시고 이 놀라운 발걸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기적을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이 부르짖고 기도하며 새일교회가 함께 부르짖고 기도할 때 분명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사탄의 나라가 무너지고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시행하심을 믿습니다.